나 너무 졸았어. 쓰레기 같았어. 더 세게 뒤통수를 한번 맞아야 못해요. 왜냐면 그때부터 시작됐기 때문이죠. 본인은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했기 때문에 효과를 봤다. 그러면 엎드려서 주무세요. 십 분만. 동기부여 영상도 제 생각에는 더 센 자극과 더 세게 뒤통수를 한번 맞아야 공부를 더 열심히 할 수 있겠다라는 것은 중독인 것 같고요. 그런 학생들이 꼭 어떻게 하냐면요. 집에 가서 나 너무 졸았어. 쓰레기 같았어. 동기부여 영상 하나 찾아보고 내가 정신 좀 바짝 차려야겠다. 이런 거 생각하게 되죠. 동기부여 영상을 보고 나서 확 자극을 받아가지고 하루 이틀 정도는 빡세게 막 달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시험 뭐죠? 일 년 동안 꾸준히 계속해야지 붙을 수 있는 시험입니다. 저는 늘 강조드리는 게 루틴이죠. 루틴을 가져가야 한다. 그리고 루틴이 있을 때 우리는 슬럼프에 빠지지 않는다라고 했었어요. 수요일날 너무 공부하기가 싫었어요. 죽을 정도로 하기 싫었다라고 할지라도 가장 내가 그래도 그나마 좋아하는 과목, 그래도 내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과목, 그런 걸로 조금 전환을 한다거나 혹은 이제 나가서 산책 한 바퀴 하고 온다거나 뭐 음료수 하나 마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환기를 하시고 다시 들어와서 아무리 안 되더라도 버텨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러면 나 자신 너무 뿌듯하죠? 목요일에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되고요. 내 자체가 동기부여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루틴을 지켜야겠다는 강박과 함께 슬럼프는 오게 되지 않고요. 이 루틴을 계속 지키다 보면 나 자신이 너무 뿌듯하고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이거 딱 지키고 이때 쉬는 게 얼마나 뿌듯하고 행복한데요. 그러니까 괜히 동기부여 영상 매운 거, 더, 더 매운 거, 더 매운 거 이렇게 찾아다니지 마시고요. 루틴부터 지켜보세요. 그러면 내 삶이 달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은 저는 옛날에 자기계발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었어요. 왜냐면 본인도 그렇게 하지 못하면서 나한테만 그렇게 말을 하고 있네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말하는 이거 <laughs> 본인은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했기 때문에 효과를 봤다라는 거예요. 밥 먹는 시간 두 시간 정도 빼고 그 밥 먹고 산책 정도는 해야 되잖아. 밥 먹고 들어오면요, 여러분들 졸리잖아요. 그러면 엎드려서 주무세요. 십 분만. 삼십 분 이상 <laughs> 넘어가면 안 되고 십 분 딱 자고 일어나면 굉장히 뇌가 맑아지면서 공부할 수 있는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졸면서 공부하는 것보다는 엎드려 자는 게 더 좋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밥 먹는 시간, 산책하는 시간 이런 거 빼면 그래도 순공시간 열 시간에서 열한 시간 정도 나오게 돼요. 요 정도도 공부 못할 거면 공부 때려치워야죠. 이걸 못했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걸 하지 못했더라도 순공시간보다 중요한 것도 뭐라고요? 순집중시간이라고도 하죠. 순집중시간만 잘 채울 수 있으면 좋은 건데, 그러면 내가 열심히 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의 기준이 되는 것은 어떻게 알아보면 되느냐? 나의 하루를 녹화해서 부모님한테 보여줬을 때 부끄럽지 않다라는 상태라고 한다면 내가 열심히 하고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정도의 순공시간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되 내가 이걸 못 찍었다라고 할지라도 그래도 내 하루를 부모님한테 오늘 보여줬어도 나는 부끄럽지 않아 라고 한다면 하루를 잘 살아내신 거죠. 그거를 목표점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이거 안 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다 보면 될 거니까 처음부터 안 되는 거에 너무 좌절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확정해 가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한테 맞는 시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꼭 정형화돼서 꼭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아는 분 중에는 올빼미족이라고 하죠. 그래서 늘 고시반의 출첵을 겨우 하는 거예요. 아홉 시에 출첵을 했는데 이 출첵을 겨우 한 다음에 어디 갔는지 없어요. 뭐 집에 자러 갔는지, 혹은 이 아홉 시에 못 와요. 그럼 저희 고시반은 청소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홉 시 출첵을 못하면 점심시간에 다들 점심 먹으러 나갔을 때 청소를 하러 오는 거예요. 근데 청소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 제명이에요. 그러니까 그 오빠는 아홉 시 출첵을 거의 못 나오고요. 청소하러 옵니다. 언제? 열두 시에 오죠. 근데 그 오빠도 훌륭하게 일 차를 초시에 붙었나 제시에 붙었나 하고 잘 붙었어요. 그 오빠는 이제 그냥 생활 패턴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열두 시에 출석했지만요. 언제까지 공부하니까 하면 세 시까지 정도 공부를 해요. 그리고 시험 보러 갈 때는 알아서 바이오리듬 조절했겠죠. 모두가 이런 아침형 인간이 돼서 아침에 일찍 뭐 운동하고 나와서 열 시에 퇴근하는 이런 걸 가져야 되는 건 아닙니다. 본인의 루틴에 맞게 나는 올빼미형이어가지고 새벽에 오히려 집중이 잘 되더라 라고 하면 새벽에 공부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본인에 맞는 거를 찾아 나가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꼭 나는 이렇게 회계사님 말씀했으니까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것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맨날 청소하면서 <laughs> 출근했지만 다 합격해서 잘 나갔다. 내가 이거를 이제 이거는 봤으니까 다른 얘기를 들어야 더 세게 내가 딱 현타가 오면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그냥 중독인 것 같습니다. 더 센 자극과 더 세게 뒤통수를 한번 맞아야 공부를 더 열심히 할 수 있겠다라는 것은 중독인 것 같고요. 루틴을 <laughs> 지키면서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도록 할게요.